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흑으로 백돌들을 잡는 이런 문제인데요. 지금 흑돌 두 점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백은 중앙에 한 집이 있죠. 그래서 저 두 점을 이제 살리지는 못하지만 흑은 귀에서 백이 집을 못 만들게 하는 아주 어려운 이런 미션에 도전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일단 여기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는 뭔가요? 예, 이렇게 이제 찌르는 거겠죠. 예, 찌르고 백이 단수 칠 때 꽉 끊는 것입니다. 얼핏 봐서는 이렇게 하면 이제 백이 잡힐 것 같지만 백이 흑돌 두 점을 따내면서 여기 흑 한 점이 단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따낼 수밖에 없죠. 아니면 이렇게 뭐 빠지던가. 그때 백은 이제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먹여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와요. 먹여치면 흑 한 점이 잡히게 되니까. 자, 그래서 흑의 고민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뭐 위에서 이렇게 둬서 수상전을 하려고 하는 건 뭐 단수 단수 뭐 이런 걸로 안 되니까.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 일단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요. 첫 단추를 잘 꿰어야 되죠. 바로 이렇게 이제 붙이는 수입니다. 일단 흑은 여기를 붙여야 돼요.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넘어가서 이거는 정말 알기 쉽게 흑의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이렇게 해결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백은 흑 두 점을 단수를 칩니다. 요 두 점을 어쨌든 가져와라 이거죠. 예. 그래서 이제 흑의 어, 이게 뭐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쪽에 있는 이 한 점도 잡힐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단수 쳐서 백 한 점을 잡으려고 하면은 백이 따내고요. 따낼 때 이렇게 둬버리면 아까와 똑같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뭐 이게 끊는 거 말고 뒤로 이렇게 단수를 좀 치사하게 치려고 해도 백이 따내면은요, 결국 한 점이 단수잖아요. 지금 여기 한 점이, 요 한 점, 여기 한 점이 단수죠. 그래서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두면 백이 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첫 단추는 잘 깨었지만 흑은 후속타가 중요한데요. 여기에서 다음 연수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바로 흑은 일의 일의 묘수 있다. 이곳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넘어가고요. 따내면 이렇게 따냅니다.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잡히죠. 그래서 백이 요 두 점을 따내고 이렇게 따낼 때 이렇게 단수 쳐서 패를 하자고 하지만 이거는 지금 패가 안 되죠. 흑이 백 한 점을 끊어버리면은 백이 따내도 무시하고 따내도 또 무시하면 결국 이 여기는 다 옥집이거든요. 그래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가 이제 첫 번째 수는 너무 당연한데 이 세 번째 수, 예, 아주 이 사활에서 멋진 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이죠. 일의 일의 급수 있다. 그래서 이 일의 일 자리가 왜 그렇게 되냐면은 지금 이 자리랑 이 자리 둘 다 뭔가 그 아, 자충 비슷한 이런 형태를 만드는 곳이잖아요. 물론 여기가 이제 백이 자충은 아닌데, 예, 그래서 요 일 대 일 자리는 상대방이 뭔가 흑돌 나를 공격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런 곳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